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한 어, 흩어진 열두 지파 어, 성도들에게 어, 야고보가 이제 말씀을 어, 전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두 가지를 아, 집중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아, 이 시험이라는 이 단어, 시험. 그 단어는 사실 아, 페이라스몬이라는 페이라스몬, 아, 헬라 말로는 페이라스몬이라는 단어인데, 그 단어가 오늘도 여기 보면은 시험이라는 단어로도 나와 있고 또는 시련이다. 그렇게 이제 한 문장에 십이 절에 그렇게 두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그죠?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이렇게 나왔죠. 그게 사실은 한 단어입니다. 페이라스몬이라는 한 단어인데 어떤 때는 시험이다, 어떤 때는 시련이다, 또 어떤 때는 유혹이다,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됩니다. 아, 같은 단어인데 아, 다르게 번역을 하는 것은 이제 그 문맥상으로 봤을 때 그것이 시련인지 아니면 유혹인지, 사실 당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다른 종류인데, 그죠? 예, 그런데 그것이 한 단어로 이렇게 옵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그것을 좀 구분하는 것에 우리가 오늘 집중을 해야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는 성도들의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은 뭘 하시나, 이제 이런 생각들이 이제 들지요. 그래서 우리가 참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려울 때일수록 더 우리 어제 말씀처럼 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지혜를 구하고 또 정말 정함을 딱 마음의 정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될 텐데, 그럴 때 참 이렇게 더 오히려 기도하지 못하게 되고 있던 지혜도 다 까먹고 이제 이러기가 참 쉽습니다. 그죠? 하나님과의 어떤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죠. 먼저 우리가 시험과 시련, 한 단어지만 예, 시, 시험이라고 또는 아, 유혹이라고 번역을 할 수 있는 이 단어는 아, 그, 아, 아, 이것은 사실 주로 이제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생각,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련을 주실 수는 있지만, 예, 시험하시는 분은 아니시다. 오늘 말씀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아, 십삼 절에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께서 나를 유혹한다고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우리를 유혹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물론 이제 하나님은 아, 당신의 백성을 아, 시련을 주실 수가 있어요. 그죠? 우리가 아까 제가 시작할 때 읽어드린 그, 아, 우리 아, 신명기 말씀이죠. 신명기 아, 팔 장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광야 사십 년 동안 시험하셨어요. 그죠? 예, 그들의 정말 아, 마음을 낮추시고 그래서 정말 아, 만나로 먹이시면서 아, 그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이 정말 살, 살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느라고 그렇게 그들을 시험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험 또는 시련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도 하시지만, 아, 그러나 당신의 백성을 아, tempt, 예, 유혹하시는 분은 아니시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유혹은 아, 출발이 어디서라 그러십니까? 출발은 어떤, 어떤 외부에서 오긴 하지만서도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결국은 자기 욕심에 끌려서 아, 유혹을 받는 것이다, 미혹을 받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어떤 유혹거리가 있을 때 우리는 그 문제를 밖에서 찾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내 마음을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환경 탓하고 하나님 탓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창세기 앞에 보지 않았습니까? 그죠? 아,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도 아, 결국은 그들이 어떤 사단의 유혹을 받아서 뱀의 유혹을 받아서 결국은 시험거리가 밖에 있었습니다만 걸-, 결국은 거기에 넘어간 것은 그 안에 있는 욕심이었습니다. 그렇죠. 욕심이었습니다. 그 욕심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아, 물고기가 그 미끼를 물듯이, 이게 그런 뜻이에요. 욕심에 끌려 미혹된다는 말이 아, 낚시랑 관계된 얘기고 아니면 사냥과 관계된 이야기입니다. 예, 결국은 그래서 내 마음의 욕심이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반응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결국 그렇게 되면은 그것은 아, 이렇게 절차가 있는데 이 내 마음의 욕심과 바깥에서 온 어떤 그런 제한들이 같이 합작을 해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잉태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욕심이 엄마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죄를 낳습니다. 그게 죄가 자녀인 거예요. 내 마음에 있는 욕심 때문에 결국은 내가 죄를 낳게 되고, 근데 그 죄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죄도 성장합니다. 그죠? 죄가 성장, 장성합니다. 그래서 그 결국은 죄도 뭘 낳는데 그것이 사망이다. 그래서 죄에 어떻게 보면은 아, 그, 아, 이 유혹을 통해서 제 이렇게 삼 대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욕심이 제, 아, 일 대고 죄가 이 대고 사망이 삼 대를 낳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어떤 그, 아, 우리가 처음에, 아, 바깥에서 어떤 그런 유혹거리가 왔을 때 그것을 초전박살 내지 못하면은 초창기에 그것을 요셉처럼, 예, 그죠? 그런 어떤 그 보디발의 장군의 그 아내가 유혹할 때 아, 거기에서 초전 박살을 냈듯이 그렇게 하지 못하면은 결국은 그것이 이제 차례대로 절차를 밟아서 이렇게까지 아, 그 욕심이 죄를 낳게 되고 죄가 장성해서 사망을 낳는 데까지 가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는 것이며, 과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아, 자기 마음을 살펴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혹은, 유혹거리는 예, 피해야 되는 것이죠. 그죠? 피해야 됩니다. 예, 그것은 피해야 됩니다. 내가 끝내야 됩니다. 내가 계속해서 유혹거리를 옆에서 이렇게 주변을 맴돌면서 하나님 이 유혹거리를 정말 없애주세요, 끊어주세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계속 내가 거기에 끌리는 거예요. 마치 쇠붙이가 자석에 끌리듯이 이 물고기가 이 미끼에 계속 유혹을 받아서 끌리듯이 뭔가 계속 그 거기에 어떤 그런 끌리는 힘이 있으면은 내가 끊지 못하면은 그것은 정말 끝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우리를 이제 끌고 가게 되고 결국은 여기까지 이르게 된다라고 설명을 한다는 것이죠. 거기에 반해서 시련이라고 얘기하는 테스트, 이 트라이얼, 시련이라는 것은 결국 그것은 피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것을 끝까지 견뎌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같은 단어지만 두 개가 굉장히 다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이 절이 그렇죠. 시험을 참는 자는, 이 시험이라는 것은 테스트예요. 그죠? 예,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테스트하셨듯이 또 다윗이 정말 왕위를 물려받기 전까지 거의 십 년 동안 사울을 통해서 테스트를 받았듯이 예, 그런 트라이얼입니다. 시련입니다. 그 시련은 참는 자가 복이 있다. 예, 근데 여기 참는 자라는 단어가요, 다른 사람들은 다 떠났는데 끝까지 자리를 지켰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시련은, 하나님이 주신 시련은 중도하차하면은 예, 정말 아, 낭패인 거예요. 굉장히 낭패입니다. 다윗도 중도하차할 수 있었던 기회가 몇 번 있었어요. 그죠? 중간에 아, 포기할 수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사울을 직접 죽일 수 있는 기회도 있었고요. 예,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을 자기 스스로가 아, 처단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 시련은 하나님께서 땡 할 때까지 계속 끝까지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참는다, 견디어낸다, 그런 뜻입니다. 결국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견뎌낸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기 보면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지요. 결국은 그렇게 시련을 끝까지 견뎌낼 수 있는 힘은 여호와를 사랑하는 힘에서 나온다는 것이에요. 우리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끝까지 자리를 지킨다는 거예요. 다들 떠나도, 다들 거기에서 뒤를 돌-, 돌아서 더 이상 못 참겠다 포기해도 끝까지 자리를 지키는 것은 여호와를 사랑하는 그 여호와의 그 신앙 플러스 사랑인 것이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 예, 거기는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은 당장 자리를 떠나야 되는, 내가 끝내서 떠나야 되는 것이고, 시련은 끝까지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정말 충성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자리를 지켜야 거기에서 우리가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이다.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상급을 받게 될 것이다. 인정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생명의 면류관, 아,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 우리가 뭐 여러 번 나오죠. 사실 면류관이라고 그랬지만 이것은 운동선수가 아, 이제 우승했을 때 씌워주는 월계관이다. 이렇게 이제 번역하는 게 더 이제 그 원문에 가깝습니다. 월계관. 예, 결국은 이제 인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의 인정. 근데 이 생명의 면류관은 아, 정말 우리가 우리 인생 다해서 에, 정말 이 시험의 마지막, 마지막인 시험까지 끝까지 다 우리가 통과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받는 면류관도 있지만, 아, 우리가 이 땅에서도 우리가 각각의 그런 시험에서 각 여러 가지 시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우리가 통과했을 때 우리는 더욱더 어, 현실에서도 어, 그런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겠습니까? 아, 우리가 시험을 통과했을 때 우리가 쑥 자란 모습이죠. 다윗을 생각해보면 좀 이해가 돼요. 그죠? 아, 다윗도 그, 아, 정말 이 사울, 사울의 그런, 어, 핍박을 통해서 끝까지 견뎌서 나중에 보면은 그, 너무나, 아, 사울 왕은 초라해 보이고 다윗은 너무 위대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렇게 자기를 정말 너무너무 악, 악하게 대하는 그 사람을 끝까지 선대해서 결국은 이제 본인의 입으로도 내가 더 악하다 너보다, 너는 나한테 더 정말 선하게 대한다. 뭐 왕관만 썼지 왕이 아니에요. 그죠? 근데 다윗은 그렇게 도망 다녔으면서도 너무나 그런 정말 왕의 모습으로 점점 더 정말 왕다운 모습으로 더 이렇게 멋있게 정말 그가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게 결국은 생명으로 충만한 모습이죠. 그죠? 여호와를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게 생명으로 충만한 품위가 있고 인격이 있는 그런 모습으로 점점 더 승화되어가는, 성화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것을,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근데 이런 중에 하나님은 뭘 하시나? 아까도 봤지만 하나님은 예, 첫 번째로 예, 시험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우리를 유혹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예, 오히려 반대죠. 예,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어, 성도들이 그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예, 성도들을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우리 이거 아, 환난 중에도 믿읍시다. 시험 중에도 믿읍시다. 그거 믿지 않으면 우리는 시험에서 백전백패합니다. 아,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힘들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야 돼요. 우리가 팬데믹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 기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셨습니까? 팬데믹 때문에 더 많은 어려움이 우리한테 찾아왔습니다. 많이 힘듭니다. 그럴수록 거기서 우리가 정말 아, 은근히 시험 들어서 하나님께 시험 들어서, 그죠? 예, 평소 기도하던 것도 별로 정말 안 하고 말씀도 우리가 묵상을 게을리하고 어떻게든지 이 시험에서 빠져나갈 궁리만 하고 그러고 있지 않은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당신을 아, 사랑해서 그 시험을 정말 견뎌내는 사람을 상 주시려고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통과했을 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지만서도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시험과 관련된 가장 유명한 말씀 중에 하나 아닙니까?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시험도 있었, 있다는 것이죠. 그죠? 예, 근데 허락하지 않는 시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당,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예, 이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예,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해서 아, 정말 이 시험을 계속 끝까지 견디라고 계속해서 옆에서 응원해 주시고 또 기도하면 지혜를 부어주시고, 아멘이시죠? 예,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목적을 가지시고 우리한테 그런 시험을 허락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광야를 정말 지나게 하시면서 그 백성이 더욱더 정말 생명줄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그런 정말 영적으로 거듭나고 영적으로 더 성숙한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선한 목적을 가지시고 아, 일을 해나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앞에서 이 십이 절에서 얘기했고요. 그 다음 십육 절부터 뒤에 보시면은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예, 속지 말라. 속이는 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결국 우리를 유혹거리를 던지는 것은 사단이라는 것이죠. 결국은 사단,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또는 내 안에 욕심도 있지만은 결국은 이제 꼬이는 것은 속이는 자가 있는 것이죠. 거짓의 아비인 속이는 자가 있습니다. 자, 근데 십칠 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똑똑히 알라는 것이죠. 오해하지 말라는 것이죠. 예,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한 성도들한테 다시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금 확인시켜 줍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확실하게 오늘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시다.
우리가 살면서 정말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다 주시는 분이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죠? 그것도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어제도 보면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정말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심하지 않고 기도할 때 우리에게 후히 정말 필요한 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시다. 우리 삶에 정말 좋게 보이는 모든 것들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다 위로부터 왔습니다. 위로부터. 예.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왔다. 빛들의 아버지께다. 예. 빛들의 아버지, 우리가 이건 좀 독특한 표현이긴 하지만 아, 하나님은 빛이시다. 우리 구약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빛들을 그런 빛으로 아, 정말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할 수도 있겠고, 또는 이게 빛들이 천체라는 뜻도 있어요. 예, 천체. 예, 그래서 어, 별, 달과 별과 해와 이런 모든 천체들, 예, 그런 정말 빛을 창조하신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왔다. 근데 그런 어떤 천체와는 달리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 우리가 해와 아, 그림자를 상, 상황을 보면, 그 상관관계를 보면은 우리가 정오에는 아, 그림자가 없거나 가장 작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석양이 지면서 해, 그림자가 길게 집니다. 그죠? 그게 회전하는 그림자라는 것이죠. 그렇게 만물은 이렇게 어떤 사이클이 있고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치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예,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하나님은 미쁘사, 그 말과 같은 말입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아, 그게 이제 하나님의 성품이신데 그분이 무엇을 하셨느냐, 십팔 절이죠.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과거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나, 낳으신 분이 그분이시다. 우리 아버지시다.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셨다. 당신의 뜻을 나, 따라서 낳으셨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우리를 새 생명 갖게 하셨다. 아멘? 예, 그러니 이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라는 것이죠. 생명을 낳으셨다는 말은 우리가 그렇죠. 부모도 한 새, 새로운 생명을 아, 잉태해서 낳게 하면은 그 생명을 끝까지 책임지려고 얼마나 정말 희생을 합니까? 사랑합니까? 그죠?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 그만도 못하겠습니까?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사실 전체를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 죄, 죄에 빠졌던, 허물과 죄에 빠졌던 우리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이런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진짜 그런 정말 아버지의 딸, 아버지를 닮은 자녀들이 되게끔 성숙하게끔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 지키시고 공급해 주시고 좋은 것을 주시고 은사를 주시고, 그래서 결국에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거기까지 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돌보시고 정말 진자리 마른 자리 정말 갈아 누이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 대해 오해를 버리고 그 하나님과 더욱더 소원해지고 더 멀어지고 그러지 말고, 우리가 혹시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지었다면 회개하고 돌아오고, 아멘이십니까? 빨리 돌아오고 지금이라도 돌아오고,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께서 미쁘시기 때문에 다 용서하시는 것을 너네가 믿고 돌아오고, 그게 아니고 너네가 끝내지 못할 환난이라면, 시련이라면은 끝까지 하나님께서 It's done, 이제 끝났어 라고 할 때까지 하나님께 맡기고 맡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수업에 충실하게 그것을 끝까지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견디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를 끌고 가서 우리에게 정말 주는 것은 사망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생명입니다. 이렇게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우리를 계속해서 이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를, 우리 인생을 정말 이끌어 가시는 그 길에서 계속해서 우리를 곁길로 빠지라고, 곁길로 유혹하는 이 세력을 우리가 늘 정말 의식하고, 그렇다고 거기에 주눅들 필요는 없고, 우리 안에 또 있는 이런 욕심들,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이런 시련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이런 욕심들을 정제해 나가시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내가 내 손으로 끝낼 수 없는, 내가 도망쳐도 안 되는 것들, 예, 끝까지 정말 내가 감당해야 될 시련을 우리가 혹시 회피하고 있는 것이 없나? 예, 그건 우리가 끝까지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그 자리에서 예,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거기서 시험 들어있지 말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면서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지혜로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 거기를 통과합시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더 충만해지는 은혜가 있읍시다. 그것을 누립시다. 아니면은 내 안에 여전히 내가 끌리는 죄가 있습니까? 내가 약한 부분, 우리 다 있습니다. 그죠? 내 약한 것이 있어요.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한테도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그, 여기서 사실 욕심이라는 단어가 desire거든요. desire. 그거는 중립적인 단어예요. 이제 문맥상으로 이것이 욕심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아직도 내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바깥의 유혹에 반응하는 것들, 그것이 어떤 달콤한 유혹일 수도 있고 말이죠. 나를 공격하는 유혹일 수도 있고 말이죠. 계속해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것들, 예, 그런 것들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아, 정말 아, 이렇게 잘라내는 그런 우리 또 결단이 필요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우리한테 찾아오는 시련, 우리가 유혹은 빨리 버려야 되고 시련은 우리가 굉장히 품위 있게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품위 있게. 예, 어떤 그 아, 주석가가 그렇게 얘기한 거 제가 읽어봤어요. 아, dignify 해라. Dignify the trial. 예, 그 시련을 dignify 해라. 시련에게 품격을 줘라. 예, 품위 있게 대하라. 그런 뜻이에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고귀한 사람으로, 더욱더 생명에 충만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나가시는 도구이기 때문에, 도구이기 때문에, 예, 우리가 그렇게 우리한테 찾아오는 시련을 그것을 막 우리가 몸서리치고 진저리 내면서 그냥 너무너무 그냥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난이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경이니까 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품격을 지키면서 그 환경 또한 우리가 품위를 인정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니까 달게 받는 그런 품위를 지키라고 얘기를 하는 걸 읽어봤습니다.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 다윗을 생각해보면 좀 이해가 돼요. 그죠? 다윗 또한 그렇게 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시련을 dignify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건데, 하나님께서 끝났다, 이제 끝났어 라고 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정말 아, 품위를 가지고 사울을 대했어요. 사울은 품격이 없었지만 끝까지 사울을 그렇게 대했습니다. 그렇죠? 사람을 대했습니다. 환경을 대했습니다. 우리 그렇게 주님 앞에서 우리의 시련을 다 우리가 무사히 통과하는 우리가 됩시다. 우리 팬, 팬데믹의 이 시련을 우리가 어떻게 지금 지내고 있는지 너무너무 견디기 어려워서 우리 있는 믿음 다 까먹고 품격도 다 까먹고 그렇게 우리가 점점 더 정말 사울과 같이 그렇게 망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그 속에서 우리가 더욱더 정말 품격을 갖춘 하나님의 자녀로 더욱더 거듭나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돌아봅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우리 환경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아버지, 유혹과 시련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또 그 중에 아버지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로 그것을 대해야 되는지, 또 하나님은 어떤, 어떻게 우리를 정말 아버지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은 무엇인지 또 이렇게 살펴보게 하시는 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여전히 우리가 끌리는 유혹이 있다면 주님, 주님 앞에 오늘 또 아버지 다시금 결단하고 버리는 아버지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옵고, 혹시 지금 빠져있는 죄가 있다면 아버지 회개하고 돌아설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혹시나 아버지 끝까지 자리를 지켜야 되는 그 시련의 자리를 벗어나려고 발버둥, 발버둥 치고 있다면 다시금 심호흡을 깊이 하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품격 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대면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날 때 받을 그 정말 생명의 면류관을 이 땅에서도 우리가 정말 아버지 맛보면서 그렇게 아버지 더욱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력으로 충만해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